아, 이 사람 이렇게 보니까 죽음의 위기도 한번 있었네.
음,
외교관 이런 걸 하면서 다른 나라에 중요한 일을 하시는 분들하고 대화와 타협을 통해서 그런 거 하면은 좋아, 더 좋아. 이 사람이 편하게 갈 걸 스스로 어려운 길을 간다.
음.
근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도깨비신당 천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laughs> 왜 이렇게 저를 보고 웃어요?
네? 선생님이 웃으시길래. <laughs> 오늘은 좀 옷이 화려하시네요, 선생님.
<laughs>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저번에. 꺼벙이란 소리 안 들으려면 <laughs> 하루에 해야 된다고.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꺼벙이는 아닌 걸로.
네, 고맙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그럼 저희가 오늘도 선생님 인물 좀 준비를 해봤는데 오늘도 그냥 선생님 원래 하시던 대로 그냥 나오시는 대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요. 네.
자, 오늘도 남성분 한번 해볼 건데, 자, 음력으로 준비했고요. 사주 드려볼게요. 이제 65년생입니다. 오늘은 나이...
이분 성향은 꼼꼼해.
네.
꼼꼼하고 약간 여성적인 성격? 남성적인 박진감이 넘치는 그렇다기보다는 꼼꼼하고 세심하고 여성성이 있는 분이에요. 그래서 일 처리를 하면 꼼꼼해. 파고 들어가서 뭐 하나 누수 없이, 놓치는 거 없이 논리정연하게 파고들고 결론 내리고 따지는 사람?
음.
자, 거기까지는 좋아요. 자, 거기까지는 좋은데 일적으로는 좋은 거죠. 그런데 이 사람이 분명히 감독님이 이렇게 주셨을 때는 뻔하게 정치권에 있는 분일 거예요. 그리고 정치권에 있는 분 중에 뭐 보통 분들 다 아신다 하는 분들은 제가 다 했는데 그분들이 아니란 말씀이거든요, 이분이.
맞습니다. 정신 맞어요. 네. 그렇죠.
자, 누구실지 궁금한데 이분은 외로워?
외로워요?
외로워.
어,
사주가 외로워. 외롭고 그냥 벌판에서 나 혼자 살아남아야 되는 그런 어떤 지난 과거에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하고 많이 뭉쳐서 협의하고 화합하고 함께 간다기보다는 내가 이루어서 이룬 판에 사람들이 들어오게끔 하는 외로운 거지.
음, 음,
밑작업은 내가 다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손이 손길 잡고 같이 가는, 무리로 같이 가는 그런 경우니까. 그래서 묵묵하게 지난 세월을 고난의 길을 걸어왔다.
음,
그런데 걸어온 와중에 죽을 고비도 넘긴 적도 있어.
음,
아, 이 사람 이렇게 보니까 죽음의 위기도 한번 있었네.
음.
오래전이지만.
네네.
그리고 이 사람도 그런 일을 하면서 뭐 관재, 구설 이거는 따라가는 서비스였네. 피할 수도 없네.
아,
다 그런 거 맞으면서 살아왔어. <clears throat> 그리고 이때 그 죽음의 위기에 있었을 때 한번 큰일이 있었거든요.
한두 번 큰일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한 번이 위험했었는데 그 한 번 때 이 사람은 조상이 도왔어. 그러지 않으면 몸에 어디 장애가 있을 거야.
음,
근데 그 장애가 만약에 지금 없다, 멀쩡하다 그러면 그분 조상이 도왔네. 이 사람도 위에서 약간 공들여서 그렇게 탄생을 하고 봉줄이 있는 집안이기 때문에 이 사람 분명히 정말 큰 위험 속에서 살아나온 적이 있을 거예요.
어, 음,
참 외롭게 혼자 여기까지 왔었네. 소신이 있어요. 소신이 있다는 건 자기 고집이 있다는 건데 그 소신을 두 가지로 나뉘죠. 나쁜 쪽으로 굳건하게 소신이 있는 사람이 있고, 그 다음에 내가 좀 피해를 입고 악영향을 당하더라도 정의롭게 소신이 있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나라 팔아먹을 사람은 아니야.
네. 음,
그래서 좋은 쪽으로 자기가 불합리한 걸 당하더라도 소신이 깊은 사람이고, 이런 사람이 정치를 하면 국가적으로는 좋기는 한데 사람 자체가 그냥 외로운 길을 걸어가야지.
음, 네.
그 싸움을 계속해야 될 터이니까.
어,
그리고 이 사람은 그 소신을 놓을 사람은 아니야. 적당하게 타협 보는 게 없어.
음,
타협 안 봐. 자기 말이 맞다고 생각하면 그냥 밀고 나가.
네. 밀고 나가요.
좋은 쪽으로. 그러니까 그냥 국가적으로 봐선 좋은데 자기가 만약에 자기 편이 작으면 그 소신이 꺾이는 순간 뭐 그렇다고 해서 이 사람이 포기는 하지 않겠지만 약간 어떤 뭐 자기에 대한 실망감 뭐 이런 것 때문에 스스로 고통을 받지.
아, 음, 음. 그럼 선생님이 생각하시기에는 이분이 좀 그래도 정치 쪽에서는 좀 그래도 괜찮은 사람이라고 좀 보시는 건가요?
국가적으로 봤을 때는 이런 사람은 좋은 사람이지. 내가 그랬잖아.
음, 네네.
나라 팔아먹을 것도 아니고 소신이 있어도 안 좋은 쪽의 소신보다는 정의와 타협하지 않는 소신을 갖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분들이 많다고 보면 좋다 이 말이야.
음, 아,
절대 돈 쓱 이거 있잖아.
아, 뭐 뒷돈 같은 거.
골프백에 돈 쓱 이런 것도 수용 안 해.
어,
그러니까 타협이 안 되는 사람이야.
뭐 사람으로서는 타협이 안 된다는 게 좀 아쉬운 부분이긴 하지만 정치하는 사람으로서는 저는 좋다고 들리는데,
근데 타협을 봐도 옳은 걸 들고 우리 이렇게 하니까 조금 조절 봐가지고 이렇게 합시다. 요런 거는 타협이 돼. 왜냐하면 타협을 함으로써 더 큰 이익이 온다.
네,
국가적으로 더 큰 이익이 온다. 뭐 그런 거는 타협해줘. 맞는 거잖아. 내 소신이. 그 사람은 그거니까 목표는 하나야.
그렇죠.
정의롭게 가자 이거거든. 그럼 근데 이렇게 골프백에 쓱 하고 한번 눈 감고 쓱 가시죠. 이건 타협이 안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 사람이 소신이 있다는 얘기야. 근데 이렇게 소신이 있는 사람들은 부자로 못 살아.
아, 아, 그래요?
그냥 빌딩 짓고는 못 살고 뭐 있어봐야 자기 집 뭐 하나 있고 뭐 이 정도밖에 되지가 않아.
아,
될 수도 없어.
어,
그리고 이런 사람은 <clears throat> 차라리 그냥 너무 소신이 강하면 잘 부러지거든. 그러니까 그렇게 외로운 싸움을 하지 말고 어떤 거 그냥 외교관 이런 걸 하면서 다른 나라에 중요한 일을 하시는 분들하고 이렇게 대화와 타협을 통해서 그런 거 하면은 좋아. 더 좋아. 이 사람이 편하게 갈 거야.
음,
스스로 어려운 길을 간다. 근데 어차피 발을 담갔기 때문에 쉽게 빼지도 못하고, 이 사람도 예전에는 큰 꿈을 꿨던 적이 있을 것 같아.
뭐 더 위쪽으로. 음,
큰 꿈을 꿨는데 운이 안 됐어.
<laughs>
지금도 꿔도 되는데, 왜냐면 운기가
네네. 잘 맞아요.
오래 지나면 이 사람한테 편안한 운기가 쭉 와.
음,
이 사람은 지금부터 올해 빼고, 올해 그냥 대충 넘어가면 올해 동지가 되면 새로운 기운이 이렇게 들어올 거잖아요. 그럼 10년 대운이 온다고도 볼 수 있어요.
음,
그런데 중요한 거는 큰 꿈을 꾸기에는 돈이 없네. 돈이 없고, 그 다음에 이 사람을 밀어줄 사람들은 없지 않아.
음,
많이 있어. 이 사람을 아는 사람들, 이 사람의 소신을 아는 사람들, 그래서 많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능력적으로 조금 그래.
음,
이분은 내년부터 4년 동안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번 도전을 해봤으면 좋겠네.
음,
하나 둘 셋 넷 해서 한 2년 정도 이 사람이 구설수 내지는 어떤 작은, 큰 거는 아니야.
네.
작은 관재수 아니면은 사고수, 사고 뭐 자잘구리하게 내 몸이 살짝 다친다든가 그런 해운이 한 2년 정도 오는데, 그거는 얼마든지 피해가고 막을 수 있는 간단한 거야. 그래서 그걸 빼면 10년 대운이 왔다고 봐도 돼.
음,
그래서 이 사람은 한 번 정도 더 꿈을 키워봐도 좋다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어, 알겠습니다. 그 이분은 오늘 얘기 들어본 걸로는 정치인 치고는 그래도 얘기가 좀 긍정적인 말도 많이 나오네요, 선생님.
나쁜 일을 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지, 나쁜 꿈을 아예 꾸지를 않아. 성격이 되지가 않고 우직해 그냥.
음,
그러니까 너무 사람이 그래도 안 되고 그냥 슬쩍 한 발 저쪽에 담그고 요렇게 큰 발은 이쪽에 담그고 해야 되는데 약간 그런 융통성이 없다고 봐야 되나? 근데 정치하는 분들은 이런 성향이 더 좋은 거죠.
음, 음,
사업하면 안 될 수 있는데, 그러니까 이 사람이 쉽고 편하게 가려고 그러면 정치에서 빠져나와서 국가의 일을 하려고 그러면 외교관 같은 것도 해도 되고, 또 이것저것 다 귀찮다 그러면 이렇게 10년 대운 들어왔을 때 확 빠져나와서 자기 정치에 좀 약간 관련되는 자기 사업을 하면 편안히 갈 수 있어.
음,
그러면 돈이라도 더 벌지.
그렇네요.
이 사람이 과연 빠져나올까? 안 나올까 싶은데 나는
음, <laughs>
미련을 좀 두고 있는 것 같은데.
아, 그래요?
나는 개인적으로 이분을 안다고 그러면 나오시죠.
어,
그냥 대운 들어왔을 때 돈이라도 그냥 왕창 벌어봅시다, 이참에 라고 얘기하고 싶은데 이 사람이 아니야.
음, 예, <laughs> 그래요?
이 사람 안타깝네요.
아하.
어디 끌고 나올 방법이 없을까요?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사람한테 딱히 나쁜 거는 없어요.
아, 다행이네요.
그냥 정치하다 보면 구설 뭐 이런 거 많이 있고 그런 건 이 사람한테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니고 운은 좋아요. 내년부터.
알겠습니다.
음,
그리고 이분 대해서는 좋은 얘기 많이 나오니까 좋은 것 같으니까 오늘 여기서 또 좋게 마무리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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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더 길어져도 나쁜 얘기 나올 거는 없고, 그냥 쑥 모시고 나오고 싶다는 개인적인 견해를 말씀드리고 싶네요.
네네. 아, 알겠습니다.
돈복이 좀 이제 틀만 하니까 거기에 계시는 것보다 다른 일을 하시는 게 어떻겠나. 씨알도 안 막힐 소리 한번 해봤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오늘도 또 점사 봐주시느라 고생 많으셨고 저희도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음, 음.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비였습니다.